안녕하세요. 지구시민운동연합 충북지부 사무국장 정명입니다. 오늘은 수곡 일동이랑 지구시민 충북지부랑 김장 담그기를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어머, 계속 찍어준대.
또 반 드려 그럼? 아, 달라 그렇게 하지 마. 힘들어.
네, 저희 오늘 김장김치 오전 내내 담아가지고 지금 김정남 어르신 댁에 전해드리러 왔습니다. 네.
아직 김치를 못 담갔거든요. 네, 고맙습니다. 잘 먹을게요.
네, 겨울 내내 잘 드세요.
예, 예, 고맙습니다. 잘 먹을게요.
올 겨울에 수곡일동과 MOU를 맺어서 김장봉사를 처음 맞이하게 됐습니다. 이 김치를 드시고 난 가정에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시고 또 이 김치를 드시고 나서 행복하고 그리고 올 겨울에 이 김치를 통해서 가정이 따뜻한 겨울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
오늘 진짜 보람찬 하루였고 김장 맛이, 김치 맛이 너무 좋아요. 오늘은 한 50포기 정도를 했는데요. 내년에 한 100포기 정도 더 많은 양으로 더 많은 가정이 지구시민의 손길이 닿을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따뜻한 겨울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